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왜 어떤 사람들은 100세까지 건강하고 총명하게 살고 어떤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병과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지 궁금해한 적이 있나요? 그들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단순한 행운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배우고 실천할 수 있는 과학적인 원칙이 있을까요? 저는 오랫동안 인간 건강에 대해 연구해온 사람으로서 장수하면서도 활기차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는 분들을 많이 보아왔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단순히 오래 사는 것뿐만 아니라 건강하고 즐겁게 사는 비결을 나누고자 합니다. 끝까지 함께 시청해주세요. 이 지식들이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유익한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1. 말 줄이기. 평화로운 관계와 정신 건강 유지의 비결. 말은 양날의 칼과 같습니다. 경솔한 한마디가 상처를 주거나 불필요한 논쟁을 일으켜 우리의 마음을 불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을 조절하는 것은 가족 간의 화목을 유지하고 정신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실제 이야기. 김영수, 78세 씨는 과거 다혈질로 논쟁을 좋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가족 모임 때마다 자녀들에게 잔소리를 하며 분위기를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어느 날 아들과 크게 다툰 후 김 씨는 듣는 것이 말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후 그는 대화 방식을 바꾸었고 결과적으로 가족 간의 관계가 더 원만해졌으며 본인의 마음도 훨씬 편안해졌습니다. 교훈, 말을 아끼되 적절한 순간에 의미 있는 말을 하세요. 때로는 침묵이 천마디 말보다 더 강력할 수 있습니다. 2. 일 줄이기 내려놓고 여유롭게 살기. 젊었을 때는 돈을 벌기 위해 열심히 일하지만 나이가 들면 건강이 가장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명예와 재산을 쫓느라 인생을 제대로 즐기지 못합니다. 실제 이야기. 박정희, 65세 씨는 대기업을 운영하며 하루도 쉬지 않고 일했습니다. 하지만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었고 의사는 그녀에게 일을 줄이지 않으면 노년을 제대로 보낼 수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고민 끝에 그녀는 조기 은퇴를 결심하고 여행을 다니며 명상과 건강관리에 집중했습니다. 1년 만에 그녀의 건강이 크게 개선되었고 마음의 여유도 생겼습니다. 교훈, 돈은 중요하지만 건강을 살 수는 없습니다. 적절한 시기에 내려놓고 삶을 즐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3. 부정적인 생각 줄이기. 평온한 삶을 위한 비결. 많은 노인들이 자녀들이 나를 잘 돌볼까? 돈이 충분할까? 내가 가족에게 짐이 될까?
와 같은 걱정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생각들은 오히려 우리의 삶을 불안하게 만들 뿐입니다. 실제 이야기. 이재훈, 85세 씨는 항상 걱정이 많았습니다. 건강이 나빠질까봐, 자녀들이 자신을 외면할까봐 늘 불안해했습니다. 그러나 가벼운 뇌졸중을 겪은 후 그는 걱정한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다. 지금을 즐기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후 그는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며 손주들과 놀고 정원을 가꾸고 운동을 하면서 삶을 더욱 활기차게 살았습니다. 교훈, 걱정은 문제를 해결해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건강을 해칠 뿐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내려놓는 연습을 하세요. 4. 인간관계 줄이기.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기. 나이가 들면 넓은 인간관계보다 진정한 친구를 곁에 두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실제 이야기. 윤정화, 70세 씨는 원래 많은 친구를 사귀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필요할 때만 찾고 힘들 때는 외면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후 그녀는 진심으로 함께할 수 있는 친구들만 남기기로 했고 그 결과 그녀의 삶이 훨씬 더 편안하고 행복해졌습니다. 교훈, 친구의 숫자가 아니라 질이 중요합니다. 진정한 친구를 찾고 불필요한 인간관계는 정리하세요. 5. 욕심 줄이기. 진정한 행복의 비결. 행복은 많은 돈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충분함을 아는 데서 옵니다. 지나친 욕심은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할 뿐입니다. 실제 이야기. 최경수, 90세 씨는 작은 집에서 살지만 항상 행복하고 건강합니다. 그는 내가 먹을 것이 있고 입을 것이 있고 사랑하는 가족이 있으니 이 정도면 충분하다 고 말합니다. 이러한 단순한 삶의 철학 덕분에 그는 장수하며 평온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교훈, 행복은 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충분함을 아는 데서 옵니다. 결론, 오래 살고 건강하게 사는 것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올바른 습관의 결과입니다. 말을 줄이고 경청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일을 줄이고 휴식을 적절히 취하세요. 걱정을 줄이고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세요. 좋은 친구를 선택하고 불필요한 인간관계를 정리하세요. 욕심을 버리고 소박한 삶 속에서 행복을 찾으세요. 여러분, 인생은 긴 여정이며 매일매일이 새로운 기회입니다. 오늘부터라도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가족 및 친구들과 공유하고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위해 구독해주세요. 모두 건강하고 평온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